안녕하세요. 순천에서 두 번째로 맛있는 집 한정식 신화정입니다. 저희 집에
계절이 주는 선물
장아찌 종류는 제가 공식대로 해드릴게요.
한정식 항상 가득 내게 다가와
불을 켜고 간장 기준으로 준비를 했거든요. 이게 두 컵이거든요.
이어진 명인의 손길 기다리던 맛이 여기에
두 컵.
엄마와 내가 함께 준비한 요리 따뜻한 사랑 담아 내놓은 한상 국제 경연대회 대통령상 수상 그리고 맛집 우리의 자부심 신화정에서 만나는 순천의
하나, 둘, 셋, 네 개. 네 개 기준 했거든요. 이게 한 컵이거든요. 끝. 명이나물을 이렇게 마트 가니까 요즘 저렴하게 많이 나오더라고요. 그래서 이 명이나물을 깨끗이 씻어놨거든요. 씻을 때 이런 사이를 좀 잘 씻어야 됩니다. 깨끗하게. 자, 팔팔 끓였을 때 얘를 여기다 넣을 겁니다.
봄날에
자, 이렇게 팔팔 소스가 끓이잖아요. 그러면 이걸 끄겠습니다.
보인 행복한
끄고 식초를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볼 수 있고
자, 이것을 뜨거웠을 때 그대로 부어주면 돼요.
모녀가 함께 만드는 이곳의 비법 언제나 변함없는 따뜻함을 전해.
이렇게 무거운 것을 눌러주면은 이게 명이나물 장아찌가 완성됩니다. 이런 식으로 해서 담아서 해놓은 게 이게 일주일 전에 담아놓은 명이나물 장아찌입니다. 이렇게 된 게 이렇게 됩니다. 여러분들도 맛있게 해서 1년 내내 냉장고 속에 해놔두고 맛있는 고기를 먹을 때나 밥 뜨끈뜨끈 밥 했을 때 착 말아서 먹어도 이렇게 착 올려갖고 먹어도 맛있고 맛있는 명이나물을 한번 해보도록 하세요.
모녀가 함께 만드는 이곳의 비법 언제나 변함없는 따뜻함을 전해. 맛있는 이야기.